자, 기본예제 사 번 육십삼 페이지. 자, 이러한 식의 변형인데 sin x의 sin nx에 대한 변형이야. sin x분의 sin nx에 대한 변형. 부분적분. 자, 이걸 in에 넣을 때 문제에서 아예 좀 힌트를 줬어. in과 in 마이너스 이의 관계를 정리해라. 알겠지? 어, 이런 식으로 정리해라. 그리고 이제 in의 값을 그것을 통해서 뭐 하라는 거야? 대충 눈치챘지 이거? in과 in 마이너스의 무슨 식을 구해라? 관계를 정리하라는 거는 점화식을 만들어라. 알겠지? 그 점화식으로부터 in의 뭘 구해라? 일반항을 구해라. 점화식으로부터 일반항을 구하고 계산해라. 앞에 문제 보면은 이게 되지? 요 구조가. 그리고 이런 식으로 n과 n- integral에서 n과 n 마이너스 이, n과 n 마이너스 이를 integral에서 직접 연결시킬 수 있는 거는 어떤 적분에서 가능하다? 부분적분에서 가능한 거야. 알겠지? 앞에서 봤듯이 부분적분에서 하라는 뜻이야. 문제에서 부분적분 하라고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앞에 문제에 대한 경험만 가지고도 아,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n에 대해서 차수가 줄어드는 문제구나. 식변형 문제구나. 똑같이 integral 들어있어야 되지. in 마이너스 이도. 그치? in과 마찬가지로 i integral 똑같이 들어있으면서 차수 떨어지는 문제다. 어떠한 변형의 문제다? 부분적분을 통한 변형의 문제다. 그런 의도가 드러나 있는 거야, 문제에서. 요령이 생기면 이제 그런 거 볼 수 있는 거야. 응? 응. 자, 이렇게 문제 분석이 경험을 통해서 쉽게 이루어지게 되면 실제로 이제 문제 푸는 건 점점 더 간단해지는 거야. 여기서는 봐봐. in과 in 마이너스를 직접 하라고 그랬으니까는 in과 in 마이너스를 직접 계산해 버린 겁니다, 이거는. 뭐 이건 부분적분도 아니네. 응? 음. 이건 그냥 식변형이네요. 어. 그래서 in과 in 마이너스를 직접 계산해서 정리해버리게 되면은 sin 알파 플러스 베타의 꼴이지. 그치? sin 알파 마이너스 sin 베타의 꼴로 돼 있는데 요것에, 요거는 이제 식변형의 기술이야. sin nx하고 sin n 마이너스 이엑스 있잖아. 요거를 식을 이 중간에 n 마이너스 일의 꼴을 이용해가지고 n 마이너스 일엑스를 이용해서 sin 알파 플러스 베타 sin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꼴로 이렇게 바꿔놓는 거야. 저건 식변형이야. sin 식변형. nx하고 n 마이너스 이엑스로 돼 있지 지금. 그치? 요것에 대해 요걸 sin x, nx와 sin n 마이너스 이엑스를 통합시킬 때는 어떤 식으로 통합시키냐면 두 개의 차가 있잖아, 값에서. 그치? 이엑스만큼의 차가 있지? 그 중간값에 해당하는 sin n 마이너스 일엑스를 중심으로 해서 sin n 마이너스 일엑스와 sin, 어, sin n 마이너스 일엑스와 x 이것의 합과 차로 바꿔놓는 겁니다. 즉 sin 알파 플러스 베타와 sin 알파 마이너스 베타 꼴을 이용해 가지고 식을 통합시키는 거예요.
이건 삼각함수 변형 문제야. 적분보다도 오히려 어, 제가 앞에 조금 분석상에서 조금 이야기를 잘못한 것 같은데, 그래서 sin nx는 sin n 마이너스 일 엑스의 플러스 x로, 그 다음에 sin n 마이너스 이 엑스는 sin n 마이너스 일 엑스의 마이너스 x로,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꼴로. 알겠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식변형을 정리하게 되면, 풀어서 어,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로 날아가는 것들은 사라지고 남는 것들만 이렇게 이의 코사인 nx, n 마이너스 일 엑스, sin x의 꼴로 해서 sin x가 여기 소거되도록 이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코사인 x에 대한 적분을 하면 돼. 알겠지? 아니, 요거는 제가 조금 이제 이야기를 아까 전에 실수했는데, 물론 아까 전과 같이 이야기한 방식으로 해도 돼요. 알겠죠? 만일 n차에 관한 식이라고 한다면, 지수곱을 해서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 있잖아. 부분적분으로 한다고 한다면, 아까 전에 in의 in 마이너스 이를 갖다가 점화식의 형태로 부분적분을 통해서 유도하고 그렇게 나가는데, 여기는 이제 n승의 꼴이 아니라 그냥 sin x의 n승으로, 아, sin nx의 꼴로 돼 있지, 지금. 그치? 그래서 이걸 부분적분 한다고 해서 다시 sin x가 도로 튀어나오진 않는단 말이야. sin nx 꼴이. 부분적분을 통해 가지고. 만일 부분적분해서 끄집어낸다면 몇 번 부분적분 해야겠어요, 이거? 두 번 부분적분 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부분적분을 하기가 이거 자체를 둘로 가를 수가 없지. sin x의 n승은 sin x와 sin n 마이너스, sin x의 n 마이너스 일승 둘로 가를 수가 있는데, 곱함수로. 이걸 곱함수로 가르면 어떤 식으로 갈려지게 되면, 이거 자체를 곱함수로 가르려고 한다면은 sin nx와 sin x분의 일로 갈라야 되거든. sin x분의 일로. 알겠지? 음. 근데 그렇게 해서 sin x분의 일을 갖다가 만들 수 있는 원시함수나 혹은 미분의 형태라고 되면 식이 더 복잡해지게 돼요. 요거 자체는 사실 제가 약간 실수했지만은 부분적분을 통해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 수 없는 경우야, 요거 자체가. 알겠지? 지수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나온 결과물들은 이제 직접 적분해서 간 겁니다. 그래서 이 코사인 n 마이너스 일 엑스의 sin x니까 이 코사인 알파 사인 x, 사인 베타 이런 꼴이거든. 자, 요거 다시 하나 또 묶을 수 있지. sin x, sin x 치워버리고, 그래서 코사인에 관해서 바로 적분해가지고 구하면 이제 영이 나오게 돼요. 결국 in과 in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죠, 이거는. 그치? 나머지 이제 논리적인 거야. 그러면 in 구하면 어떻게 되게 돼? 계속 이씩 줄어 들어가서 홀수냐 짝수에 따라 달라지겠지? 그치? 그 끝은 아까 전에 부분적분처럼 그 끝은 어떻게 되게 돼 있어? 짝수로 시작하면은 끝이 아이 제로로 끝나고, 그치? 이씩 줄어들어서 n이 홀수이면은 끝이 아이 원에서 끝나지? 그리고 등호로 다 연결돼 있으니까 두 개씩 걸러서. 즉 n이 짝수일, n이 홀수일 때는 아이 원인 파이로, sin x분의 sin x 적분해서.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는 아이 투로 끝나겠지. 아이 투하고 같겠지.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내려가가지고. 그치? 아이 투하고 같아. 아이 투 혹은 아이 제로하고. 근데 여기서는 아이 제로가 되면 안 되지. 이거 영 돼버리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아이 투에서 끝낸 거야. 아이 제로가 아니라. 그치? 그래서 아이 투 직접 계산해서 x분의 sin 이엑스 계산해가지고 적분해 풀어서 바로 계산한 겁니다. 자, 요건 부분적분보다 이제 삼각함수에 대한 식변형에 관한, 대신에 이제 앞에서와 같이 그런 이제 점화식화되어 있는 꼴들을 이용하는 그런 형태를 유지하고서 있습니다.